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6살 된 아들을 키우고 있는 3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제 전남편과 시댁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제 직업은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안정적인 직장인데다 아이들도 좋아해서 갖게 된 직업입니다. 전 남편은 중견기업 인사팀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동료 교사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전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키도 크고 잘생긴 외모를 보고 솔직히 부담스러워서 더는 안 만나고 싶더라고요. 저는 보통의 평범한 외모였어요. 그렇다고 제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아니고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랬습니다. 처음엔 전 남편의 연락도 밀어내고 거절하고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전 남편의 태도에 저도 결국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었네요. 사귀다 보니 생각보다 잘 통하고 서로 비슷한 부분도 많고 해서 결혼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야기가 나왔는데도 전 남편은 도통 저를 시댁에 소개시킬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결국 제가 먼저 전 남편에게 언제 데리고 갈 거냐고 했더니 사실은 자기가 임대 아파트에 산다면서 그래서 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런 게 뭐가 중요하냐고 난 그저 당신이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가 궁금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전 남편이 얼마나 잘 사는지가 궁금한 게 아니라 가족 간의 분위기라고 할까요? 제 경우 친정 부모님이 사이도 정말 좋으시고 제게 많은 사랑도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 남편도 그런 분위기에서 자랐는지 궁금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시부모님이 좋아하신다는 소고기와 과일을 사서 시댁으로 가게 되었네요. 시댁에 대한 첫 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이 불편했던 이유는 어색한 분위기에서 함께 저녁 식사를 하는데 가족 모두가 외모 이야기만 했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회사 동료들 이야기를 하면서 그 원숭이 닮았다는 과장이라든가 그 멸치 같은 여직원이라는 식으로 다른 사람들의 외적인 단점을 가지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동안 저랑 사귈 때 제 앞에서 그런 식으로 얘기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좀 놀랐고 약간 실망도 했습니다. 말이라는 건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여주는 거울 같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전 남편뿐만 아니라 전 시어머니도 전 신우에게 너 요즘 살찐 것 같다며 살을 빼야 한다. 여자는 외모가 경쟁력이다라며 계속 잔소리를 하셨고요. 전 신우 또한 요즘 연예인 누구가 무슨 시술을 했다더라. 그게 돈이 얼마라더라. 그런 실속 없는 이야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전 시아버지께서 별 말씀 없이 듣고만만 계시다 한마디 하신 게 남자고 여자고 나이 상관없이 자기 관리는 잘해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저도 사람인데 외모 이야기를 왜 안 하고 왜 관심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제 입장에선 처음으로 결혼할 사람 집에 인사를 간 건데 저는 꺼다 놓은 보릿자루 마냥 두고 당신들끼리 주구장창 그런 이야기만 하니까 기분이 별로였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내색하지 않고 얌전히 있었는데 그런 저를 보시곤 전 시아버지께선 그래도 생글생글 잘 웃으니까 봐줄만하네 그러셨어요. 칭찬 같지 않은 칭찬을 듣고 기분이 정말 나빠서 사실 그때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맞나 싶긴 했지만 또 외모 이야기를 빼고는 적어도 결혼식을 올릴 때까지 저에게 직접적으로 상처 주는 말씀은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올리고 한두 달쯤 지나서 그때가 시어머니 생신 때였습니다. 전 시어머니가 생일상 같은 거 차릴 필요 없다고 어디 괜찮은 식당에 가서 온 가족이 밥이나 한 끼 하자고 하셔서 케이크랑 꽃다발 싸들고 갔습니다. 그날도 주제는 여지없이 외모였어요. 전 신우가 저를 흘끗 보더니 키 작은 사람들은 안 됐어. 옷을 아무리 잘 입어도 태가 안 나잖아 그러는 거예요. 분명히 저를 보고 나서 그런 소리를 하니까 기분이 별로더라고요. 그래도 설마 싶어서 따로 반응은 안 하고 속으로 신경 쓰지 말자 그러고 있는데 전 시어머니가 전 남편과 전 신우에게 그러니까 니들은 부모한테 감사해야 돼. 돈이라는 건 있다가도 없는 거지만 키랑 외모는 타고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니까 라고 하셨습니다. 이때는 솔직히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러더니 전신우가 절 보더니 갑자기 혼자 낄낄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정색을 하면서 왜 절 보면서 웃으세요? 하고 물었어요. 그러자 전신우가 한다는 말이 결혼식 때 보니까 사돈 어른들도 다 키가 작더라 라면서 부모님이 밉지 않아? 라고 물어보더니 저한테는 대답할 틈도 안 주고는 그래도 내가 보기엔 다들 조그만해서 가족들이 너무 귀엽더라 이러는 거예요. 이게 욕이지 별게 욕인가 싶더라고요. 그런데 정작 전신우는 아주 자긴 아무것도 모른다는 표정으로 해실해실 웃으며 그러니까 더 환장하겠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한테 신우가 왜 그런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귀여워서 귀엽다 그랬겠지. 혹시 너 무슨 자격지심 같은 거 있어? 이러는 거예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무슨 자격지심? 이라고 되물으니까 자긴 제가 성격이 묻어난 줄 알았는데 좀 예민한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날 자기 가족들 만날 때마다 외모 이야기밖에 안 하니까 없던 자격지심도 생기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자기 가족이 언제 외모 이야기만 했냐면서 그리고 아무래도 요즘 세상에 외모가 경쟁력은 맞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냐고 상황을 대충 모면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제가 이혼까지는 생각 안 했을 거예요.
막상 남편도 자기 가족들하고 있을 때는 정말 정이 떨어질 정도로 똑같이 행동했는데 가족들 빼고 저랑 있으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연애하던 시절에 그 모습으로 저한테도 엄청 잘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임신 준비를 하면서 진짜 사이가 틀어졌습니다. 결혼하고 신혼을 1년 정도 즐기기로 한 건 맞는데 약속한 신혼생활 1년이 지나고 날짜 맞춰 시도를 했는데도 아이가 들어서질 않더라고요. 주변에서는 급하게 생각할 거 없다고 하지만 전 시부모님이 워낙에 손자 얘기를 자주 하셔서 부담스럽기도 했고요. 그러다 얼마 전 명절에는 진짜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시댁으로 모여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이제 슬슬 집에 가려고 하는데 전 시어머니가 잠깐만 더 있다 가라고 저희를 자꾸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시나 했더니 늦은 밤 모르는 손님이 한 분 오셨습니다. 알고 보니 시어머니께서 저를 진맥하신다며 한의사를 부르셨더라고요. 더 어이가 없는 건 제 진맥만 하고 남편 진맥은 안 했습니다. 한의사 선생님도 제가 황당해하는 모습을 보시곤 몹시 난처해 하셨습니다. 한의사 선생님은 몇 번 제 맥을 짚어보시더니 혹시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냐면서 마음을 편하게 가지라고 하시더군요. 요즘 세상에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그리고 입장 바꿔놓고 시댁에서 저런 대우받고 같은 상황이었다면 그 어떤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없던 스트레스도 생기지 않겠어요? 거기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부모님의 신우까지 정말 온 시댁 식구가 있는 데서 맥을 짚이고 있는데 속상하고 억울했습니다. 그래서 한의사 선생님께 임신을 저 혼자 하는 것도 아닌데 왜 남편 맥은 안 잡냐고 하니까 시어머니가 어이없다는 듯이 야, 네 남편을 봐봐라. 인물 좋고 키도 크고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겠냐? 괜히 남 탓할 생각하지 말고 저더러 관리 좀 해라. 라고 하시더군요. 며칠 뒤 저는 남편을 데리고 병원에 갔습니다. 최소한 우리 둘 다 정상인 건 확실히 확인하고 제대로 임신에 대한 계획을 세워보자고요. 그런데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난임인 이유는 남편의 건강하지 못한 정자 때문이었어요. 솔직히 저도 많이 실망했지만 남편은 저보다 훨씬 더 충격을 받은 눈치였어요. 저는 풀죽은 남편을 위로하며 같이 노력해보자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그럴 리가 없다며 상황을 인정하지 않으셨지만 저는 당신들도 충격이 커서 그런 거려니 생각하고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모든 사람들이 암묵적으로 합의라도 한 듯 이 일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희 둘 다 그 이후로 임신에 대해서 마음을 내려놓고 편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사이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인지 그렇게 노력해도 생기지 않았던 아기 천사가 저희를 찾아와 주었습니다.
너무나 기뻐서 얼른 어른들께 알려드리고 싶었지만 초기에는 조심하는 게 좋다고 해서 말을 아끼고 아꼈어요. 그러다 임신 8주가 되었을 무렵 남편이 시부모님의 등살에 못 견디겠다며 저랑 상의도 없이 시댁에 먼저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로 시부모님이 저희 사는 집으로 찾아오시더니 역시 우리 아들이 그럴 리 없다며 이럴 줄 알았다고 의사놈들이 돌팔이지 그동안 고생 많았다며 남편 등을 두드려 주시더라고요. 저한테는 아무런 말도 없이 오직 자기 아들만 챙기는 시부모님을 보고 있자니 부모가 자기 자식 자랑스러운 거야 당연하겠지만서도 저 역시 같이 노력하고 견뎌왔는데 조금 서운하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임신 소식을 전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아버지 생신이 돌아왔어요. 몸도 안 좋고 또 병원에서도 안정을 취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집에 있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전 시어머니와 전 신우가 제 임신도 축하할 겸 온 가족이 모이려고 만든 자리인데 주인공 중에 한 명이 빠지면 어떡하냐고 그냥 잠깐 얼굴이라도 비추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댁에 갔는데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배가 아프더니 하혈이 시작되었어요. 놀란 제가 전 남편을 불렀고 그대로 119를 타고 응급실에 갔습니다. 절망적이게도 자연유산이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수술은 필요 없다고 해서 병원에서 몇 시간 안정을 찾다가 그냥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튿날 집으로 찾아오신 전 시부모님은 저에게 괜찮냐고 한마디 물어보시기는커녕 그러니까 진작에 몸 관리 좀 제대로 하지 그랬냐며 이게 다 제가 비만이라서 유산이 된 거라고 하시더군요. 비만이라니? 저는 살면서 한 번도 평균 체중을 벗어난 적이 없는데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 건가 하고 생각하고 있던 중에 이어진 그 다음 나온 말은 제가 비만이라는 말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니, 남편이 멀쩡한 씨앗을 넣어줬는데 왜 저 뱃속에 들어가니까 죽어버리냐는 거예요. 마치 비조분이 그랬던 거 아니겠냐고 며느리 고를 때 너무 신경을 안 썼다며 아이고 내 팔자야 하면서 저를 앞에 두고 신세한탄을 하고 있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소름이 끼치고 눈물이 펑펑 쏟아지더라고요. 더 서러운 건 전 시부모님이 저한테 이렇게 막말을 하는 동안 전 남편은 한숨만 푹푹 쉴 뿐 하다못해 그만하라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한바탕 난리를 치고 전 시부모님은 대구로 돌아가셨고 부모님이 자리를 비우고 나서야 전 남편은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나이든 양반들이 얼마나 속이 상하면 저러겠냐고 저더러 이해하라면서요.
하지만 그런 사과가 제 귀에 들어올 리 만무했습니다. 저는 당신 이 부실해서 이렇게 된 걸 왜 내 탓만 하시냐며 진짜 억울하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많이 상해 있던 터라 그냥 그 상황에서 저 힘내라고 다독여주기만 했어도 끝날 일이었을 텐데 제가 유산해서 예민한 건 알겠지만 제가 뚱뚱한 건 사실이지 않냐면서 제가 비만이라 유산한 걸 가지고 왜 그게 내가 부실해서 그런 거냐고 왜 자꾸 자기 탓을 하냐고 그러더라고요. 분명히 병원에서 당신 정자가 좋지 않다고 한 거 기억 안 나냐 하니까 하지만 결국엔 제가 임신하지 않았냐면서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그냥 내일 대충 몸 추스리면 일단 시댁에 가서 무릎 꿇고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아, 이 인간이 아주 단단히 미쳤구나 싶었어요. 떠난 아이한테는 미안하지만 이런 인간의 아이를 낳을 뻔했다는 생각에 생각만 해도 소름이 끼쳤습니다. 결국 이 일로 저희 부부관계는 완전히 틀어져 버렸고 저는 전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그제서야 전 남편은 제가 이렇게까지 상처받고 스트레스 받는 줄 몰랐다며 서로 같이 한 번 더 노력해보자고 제 마음을 설득하려 들었습니다. 하지만 전 시어머니가 애도 못 낳는 돼지 같은 게 어디서 먼저 이혼을 한 해만에 운운하냐며 너 같은 며느리는 우리 쪽에서 필요가 없으니 이혼 서류 진행을 자기네서 하겠다고 하더군요. 이혼을 해주는 게 아니라 제가 이혼당하는 거라고 하면서요. 남편은 저에게 왜 일을 크게 만드냐 뭐라 했지만 결국 자기 부모님이 저렇게 강경하게 나오니 남편도 어쩔 수 없었는지 이혼 서류를 만들어서 저한테 들이밀더군요. 그래서 덕분에 원만하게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하고 연관될 때랑 저랑 단 둘만 있을 때 정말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다른 사람이었어요. 저도 차라리 이렇게 끝낸 게 잘 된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혼 뒤 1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후 저는 평소 저랑 친분이 두텁던 학부형의 소개로 지금의 남편과 만나게 되어 결혼을 하게 되었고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지금의 남편을 쏙 빼닮은 아들까지 가졌습니다. 지금의 남편은 제가 임신했을 때도 제가 출산했을 때도 제 손을 꼭 잡고 고맙다며 눈물을 쏟을 만큼 여리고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세월은 총알같이 흘러 그 아이가 어느덧 6살이 되었습니다. 세상 일이라는 게 참 예측 불가하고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엊그제 아들을 데리고 모처럼 마트에 장을 보러 갔어요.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웬만한 건 거의 다 인터넷에서 배달을 시켰었는데 그동안 마스크 쓰고 다니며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냈어서 그런지 어제는 괜히 이상하게 나갔다 오고 싶더라고요. 마트에 도착해서 이것저것 카트에 담고 있는데 뒤통수가 뜨거울 만큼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낯익은 나이든 여자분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알아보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저에게 악담을 퍼붓던 전 시어머니셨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그 잘난 인물이 다 어디 간 건가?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싶을 만큼 상태가 안 좋아진 전 남편도 있었습니다. 남자던 여자던 자기관리 외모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던 집안인데 수염도 며칠을 안 깎은 건지 듬성듬성 나 있고 머리는 길게 길러 떡져 있는 게 한동안 씻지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짐작이지만 저처럼 재혼은 못한 것 같더군요. 그리고 그 둘 다 제 손을 꼭 잡고 있는 제 아들을 바라보고 있는 듯 싶었습니다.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사실 이혼할 때 치열하게 싸울 힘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서 그냥 적당히 재산 나누고 헤어졌거든요. 그래서 말 한마디라도 독하게 쏴붙여 볼걸, 아니면 한 푼이라도 더 내놓으라고 할걸, 그런 후회를 했던 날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둘이 저와 제 아들을 바라본 그 눈빛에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 이런 표현이 조금 웃기기도 하겠지만 끝에 가서는 결국 제가 이겼네요. 이제 그 사람들한테 정말 아무런 감정도 없습니다. 새롭게 다시 얻은 이 기회에 이 인생을 마음껏 즐기고 행복하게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